안녕하세요. 형사소송법을 강의하게 된 경찰학부 이건수 교수입니다. 어, 너무 반갑습니다. 음, 형사소송법에 대해서 첫 시간부터 차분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우선 여러분하고 어, 강의하게 될 어떤 그 과정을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하고 한 학기 동안 어, 강의를 진행할 교재입니다. 신광은 기본서이고요. 어, 신광은의 기본서를 가지고 강의를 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그동안의 기출문제, 이걸 가지고 강의를 하게 됩니다. 어, 아마 한 학기가 끝나면 바로 경찰 공무원 시험 볼 수 있도록 어, 그런 실력을 여러분에게 어, 쌓아드릴 거고요. 여러분은 믿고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렇게 이제 어, 학교에 한 학기 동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공무원이라든지 경찰 공무원 시험을 보게 될 때에 어, 공부하는 요령이 있어요. 예, 중간중간 공부하는 요령과 방법을 잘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특히 이제 책 구입은 단체로 이렇게 연락을 해서 단체로 구입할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단체 구입하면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겁니다. 첫째 주에는 수업을 전체적인 형사소송법, 전체적인 그 개관을 잡고 어, 그 자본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본서와 기출문제를 풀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에 대해 소개를 하면, 저는 어, 경찰학부 범죄학 전공이고요. 동국계, 동국대학교 대학원에서 범죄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나 세계에서 실종자 찾기의 최고 권위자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칠 년도 이월까지 경찰청 실종수사지도팀장을 했습니다. 자, 첫 시간에 여러분하고 이제 그 강의할 내용이 형사소송법이 뭐냐, 이 부분인데요. 어, 형사소송, 그 형벌과 관계되어 있는 사건에 대해서 소송하는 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형법이란 거는 어, 우리 형식적 법, 법률주의에 보면 형, 법전이 있죠. 법전. 이 법전에 기록된 내용을 실현, 현장에서 현실로 적용하는, 실현하는, 현실을 현실화하는, 형법을 현실화하는 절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어, 과거의 형법에는, 형법에는, 형법에는 보면 남자가, 어, 남자가 여자를 강간한다. 그러면 당연히 강간범이겠죠. 강간범. 근데 그러면 여자가 남자를 강간하면 뭘까요? 여자가 남자를 강간하다. 그러면 강간범일까요? 아닐까요? 어, 구형법에는, 과거의 개정된 형법에는 남자가 여자를 강간한 경우에만 강간범이 된다라고 형법에, 구형법에는 있었거든요. 그러면 여자가 남자를 강간한 경우에는 강간범이 안 되죠. 그러나 십이 년도에 개정형법에는, 개정형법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람을, 이 사람을 강간하는 자, 사람을 강간하는, 강간하는 사람은 강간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남자 여자 구별이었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를 강간하거나 여자가 남자를 강간해도 사람이기 때문에 다 강간범이 됩니다. 이렇게 형법이 바뀌었고, 그러면 이러한 형법, 형법의 규정을 가지고 현실화하는 절차가 바로 형사소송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 전체적으로 그러면 형사소송법의 처음부터 끝까지 과정을 한번 볼 건데, 어, 실종신고가 있는데, 그 여러분, 음, 우리나라의 최고 살인마가 누군지 아십니까? 유영철이죠. 자, 유영철 사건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유영철. 유영철은 우리나라 최고의 살인마죠. 본인은 스물여섯 명을 죽였다고 하는데 실제로 확인된 거는 스무 명을 죽인 걸로 확인됐죠. 근데 이 사건이 왜 드러나냐면, 어, 이제 그 유영철이가 여관이나 자기 집에나 여관 호텔에서 그 성매매 여성을 부릅니다. 접대부 여성을 불러요. 불러서 이제 그 호텔 여관에 가는데 여성이 그 호텔의 여관에 갔다 나오면 들어가면 행방이 없는 거예요. 행방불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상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 번은 같은 업소에서 여성이 자꾸 없어졌는데 같은 업소에서 또 유영철이가 불러서 여성을 보냈습니다. 근데 또 실종이 된 거예요. 연속 두 번의 어떤 실종 사건이 나오니까 이 업소 주인이 경찰에 신고를 한 거예요. 똑같은 남자가 여자를 불러서 보냈는데 흔적 없이 사라졌다. 그래서 경찰이 실종신고를 접하고 현장을 확인합니다. 현장을 확인하고 어, 그 전화했던 용의자를 미행을 하다 보니까 실종된 여자가 지녔던 폐물이 발견돼요. 시계가. 현장 확인하고 용의자 미행하는 과정에서 이 현장에서 시계가 발견돼요. 시계가. 자, 너무 이상하죠. 당시 그 유영철이는 여, 여, 접대부 여성이 오면 성관계 후에 여성을 열네 마디로 절단을 합니다. 그리고 절단을 하고 절단할 때 머리를 선반 위에 걸고 절단을 해요. 근데 유영철이 고백에 이런 고백이 있어요. 내가 바람이 불고 폭풍이 칠 때 절단하고 있는데 머리가 툭 떨어진답니다. 한 번도 무서워해 보거나 잠을 못 잔 기억이 없다. 잘 자고 잘 먹고. 근데 한 번은 내가 절단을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대요. 그래서 일을 하다가 절단하다가 전화를 받은 거예요. 여보세요 하고 받은 거예요. 받았을 때 유영철한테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아들이 아빠, 아빠 뭐해? 라고 물어. 아빠 뭐해? 이 말 한마디에 유영철이가 등골이 오싹하고 심장이 떨렸다고 고백합니다. 자, 이게 대체 무슨 심리냐? 그 많은 여자를 죽이고도 눈 하나 끔찍하지 않는 유영철이가 이게 대체 어떤 심리냐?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자가 자기 새끼를 먹이기 위해서 산에 가서 사슴을 물어옵니다. 물어서 새끼에게 주겠죠? 그러면 새끼가 죽었, 사, 어, 사슴이 죽었다고 웁니까? 안 울죠. 또 사슴, 어, 사자가 새끼를 먹이기 위해서 토끼를 물어옵니다. 토끼 죽었다고 웁니까? 안 웁니다. 즉, 유영철이에게는 동물적인 본능만 남아있는 겁니다. 즉 공감 능력이 없는 거예요. 공감. 아프냐 힘드냐 공감 능력이, 능력이 없어요. 유영철이가 검찰로 넘어갈 때 신신당부를 합니다. 내가 살인마란 거를 우리 아들에게는 비밀로 해달라. 자, 이렇게 이제 유영철이를 체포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죠. 유영철이를 체포한 다음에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유영철이가 말을 합니다. 너 저, 예, 살인마들은 처음 말하기 어렵거든요. 처음 내가 체포당해서 사람을 죽였다 안 죽였다 이 말하기 어려운데 한 번 말을 꺼내면 다 얘기합니다. 한 명을 죽이나 두 명을 죽이나 열 명을 죽이나 이십 명을 죽이나 똑같잖아요. 어차피 사형에 처합니다. 그러면 유영철이는 자기가 몇 명 죽였냐고 하니까 총 이십육 명이 죽였다고. 이십육 명. 자, 왜 유영철에게 이십육 명이란 말이 나왔냐면 유영철이가 사람을 많이 죽였다고 자백을 하니까, 이 서울에서 자백을 하니까 경기도 서울에 있는 모든 미제 사건을 가진 형사들이 다 오는 겁니다. 야, 유영철, 너가 이 사람도 죽였냐? 어, 어, 죽였다. 너가 이 사람도 죽였냐? 어, 죽였다. 어차피 한 명 죽인 것과 열 명 죽인 것과 스물여섯 명 죽인 건 같거든요. 오히려 내가 많이 죽인, 죽여야 몸값이 올라가고 더 알아주잖아요. 지금 유영철이는 세계 살인마 삼십 대 살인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스물여섯 명을 죽였다고 합니다. 즉, 이 조사를 할 때 압수수색이 들어가겠죠. 네. 그 다음에 자기가 다 죽였다고 자백을 했죠. 그러니까 조사와, 조사와 조사에는 압수수색과 자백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마어마하게 죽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증을, 현장 검증을 또 하겠죠. 현장에서 검증. 검증이란 거는 뭐냐면, 검증이란 거는 어항에 물고기가 있다면 위에서 보고, 앞에서 보고, 뒤에서 보고, 밑에서 보고, 이 사방팔방으로, 사방팔방에서 다 보는 거예요. 이거를 검증이라고 합니다. 검증. 이러한 현장을 다 검증한 다음에 송치를 합니다. 송치란 거는 서류를 보내송, 서류, 서류를 검사에게 보낸다. 어, 검사에게 서류를 보내면 검사가 또 수사를 해요. 수사를 해보니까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실제로 유영철이는 스물한 명을 죽였고 나머지 다섯 명은 유영철이가 죽이지 않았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스물한 명은 유영철이가 죽였고 다섯 명은 유영철이가 죽이지 않았다. 자기가 몸값 때문에 더 죽였다고 한 거다. 이게 나온 거예요. 실제로 알고 보니까 여기 나오는 다섯 명은 누가 죽였냐면 정남규입니다. 정남규. 정남규는 어떤 사람이냐면 서울 그 서남부 일대에서 비가 오는 날, 비가 오거나 눈이 내리거나 날씨가 이렇게 흐린 날 지나가는 여성, 남자들을 상대로 망치, 쇠파이프 이거로 때려서 사람을 죽입니다. 총 피해자가 삼십육 명입니다. 삼십육 명. 그러면 우리나라 최고 살인마가 유영철이라고 하는데 유영철이는 여자만을 불러가지고 여자를 죽인단 말이에요. 근데 정남규는 비가 오는 날 걸어가는 사람들을 때려서 망치, 쇠파이프로 때려 죽여서 때려 죽, 때려서 잡는단 말이에요. 유영철이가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이 정남규 사건이 일어났는데 유영철이가 희대의 살인마로 뛴 이유가 뭐냐면 정남규가 서른여섯 명을 죽일 듯이 죽이려고 했는데 스무 명이 살아납니다. 한, 어, 중태에서 살아나요. 나머지 열여섯 명만 죽습니다. 아, 스물세 명이 살아나고 열세 명이 죽습니다.
그래서 인원의 개수, 인원수가 정, 유남규가 훨 많죠. 근데 잔인하기는 정남규가 잔인하죠. 정남규는 이래서 희대의 살인마라고 부릅니다. 희대의 살인마. 어, 정남규를 조사했던 제가 아는 그 프로파일러가 정남규하고 조사 과정에 정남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잠시도 살인을 멈출 수가 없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살인을 멈출 수가 없다. 살인할 때 느끼는 쾌감과 그 내 마음에서 나 품어져 나오는 뜨거운 행복한 마음은 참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잠시도 나는 살인을 멈출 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순간도 살인을 멈출 수 없다고 하는 말을 듣고 이 프로파일러가 이 얘기했죠. 나는 악마를 보았다. 정남규를 보고 나는 악마를 보았다고 합니다. 자, 이런 정남규가 한시도 살인을 멈출 수가 없어서 급기야는 감옥에서 목을 매 자기를 죽입니다. 다른 사람을 못 죽이니까 자기를 죽여요. 그 정남규가 이렇게 죽었고요. 어찌됐든 간에 유영철이를 이제 현장 검증을 거치고 나서 법원으로, 아니, 검사로 송치를 하고, 검사가 조사를 해보니까 유남규는, 이거 유영철은, 유영철은 스물한 명을 죽였고 다섯 명은 정남규가 죽었다고 해서 사건을 정리한 다음에 법원으로 소를 기소, 소를 일으키다. 즉 우리가 기상 그러죠. 기상, 일어나라. 응? 소를 일으킨다. 즉 소를 제기한다. 제기. 법원에다가 제기한다. 자, 여기까지가 제기 전까지가 수사 절차입니다. 경찰과 검사 수사 절차. 자, 그 다음에 공판 절차가 있죠. 기소가 검사가 기소하는 순간부터 공판, 공판에서 공판정에서 재판을 하는 게 공판 절차입니다. 그러면 기소가 이루어지는, 처음 기소가 이루어지는 단독법원을 일 심이랍니다. 일 심. 여기는 판사가 일 심 재판을 하겠죠. 그리고 일 심 재판에서 나온 거를 판결하고 판결한 내용을 고, 알려준다. 미리 알려준다. 선고. 판결한 내용을 선고, 알려준다. 그러면서 일 심이 끝나죠. 여기 일 심이 끝나고, 자, 일 심이 끝나면 나는 억울하다.
억울하니까 이 심 가겠다. 대부분 일 심에서 사형이 떨어졌는데 이 심에서 무죄가 떨어진 경우도 있고 이 심에서 무기, 무기형이 떨어진 경우가 있죠. 사형과 무기형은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 심에서 억울하니까 이 심을 또 들어갑니다. 이 심도 마찬가지로 이 심이 열리면 이 사건을 가지고 판사는 재판을 합니다. 재판을 하고 사실 여부, 팩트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리고 판결을 합니다. 판결한 내용을 알려줍니다. 자, 이 합의부에서도 결정이 났는데 그래도 나는 억울하다. 그래서 이 일 심, 이 심에서 억울하다. 그래서 급기야는 삼 심을 또 하죠. 삼 심에서 대법원의 재판과 판결을 하고 판결한 내용을 알려주겠죠. 우리나라는 삼 심 재판까지밖에 없죠. 삼 심 재판을 잇는 이유가 억울한 사람을 방지하기 위해서 삼 심까지 갑니다. 그리고 삼 심은 더 이상 위해가 없기 때문에 확정이 돼버립니다. 확정. 그러면 이 확정된 대로 형을 집행하고 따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집행 절차인데 확정이 되면 이제 그 유영철 같은 경우에는 감옥에 있죠. 감옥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을 워낙 많이 죽였기 때문에 유영철이는 집행을 해야 되는데 집행을 하기 전에 하나 더 얘기할게요. 판사가 일 심을 판결할 때 판사는 뭐 합니까? 이 그런 판사는 팩트를 확인합니다. 팩트. 이게 검사가 기소한 내용이 맞냐 안 맞냐. 즉 검사는 유영철이가 이십일 명을 죽였다고 기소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판사가 이 팩트를 다시 확인해 보니까 유영철이는 이십 명을 죽였고 한 명은 아니다. 이렇게 사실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판결하겠죠. 이렇게 삼 심까지 사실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확정되면 마지막으로 이제 확정됐으니까 집행을 하는 거죠. 그죠? 자, 유영철이는 살인마란 말이에요. 사형이 결정됐어요. 그러면 육 개월 내에, 육 개월 내에 법무부 장관이 사형은 집행명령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수많은 사형수들이 집행이 안 되고 있죠. 우리가 인권 국가를 추구하면서 지금 집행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나 새로운 법무부 장관, 지금 법무부 장관은 추미애 장관이죠. 추미애 장관이 집행명령을 지시를 합니다. 그러면 바로 집행명령이 떨어진 후 바로 오 일 내에 사형이 집행이 됩니다. 감옥에 있는 많은 사형수들은 이렇게 악랄하게 연쇄살인마가 들어오면 이 감옥에 있는 사형수들이 더 욕을 많이 합니다. 저런 놈 비난을 해요. 왜냐하면 살인마가 늘어날수록 여론, 여론이 안 좋아하셔가지고 법무부 장관이 집행명령을 내리면 오 일 내에 자기는 죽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똑같은 나쁜 사형수가 들어오면 욕을 많이 합니다. 왜? 이런 여론 때문에 자기가 죽을까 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육 개월 내에 법무부 장관이 유영철을 죽여라 그러면 명령 후 오 일 안에 바로 사형 집행이 들어간다. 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제가 이제 그 수사 절차, 공판 절차, 집행 절차를 봤죠. 이렇게 수사, 공판, 집행 절차가 가는 게 우리가 형사소송법에서 배워야 될 것 같고요. 배워야 하고요. 수사 절차와 공판 절차가 여러분 공무원 시험 볼 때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형 집행은 확정되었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수사 절차, 공판 절차에 대해서 하나하나 세밀하게 알아보는 그런 역할을 앞으로 할 겁니다. 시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